가자 가자 가자. 홈페이지. 오! 뭐야! 보자마자 감사편지 무야고 지엔자! 강선영의 이 주년 감사편지. 벌써 이 주년이 되었다고 생각하니 나름대로 뭉클하기도 하고 조금은 감성적인 마음도 들고 하여 키보드를 잡고 여러분들에게 작은 편지를 써봅니다. 이거는 최초 아닙니까? 리샤의 편지가 아니라 금강선의 편지예요. 금강선의 편지. 때로는 그 대처가 너무 늦어져서 또 여러분들을 실망시켜드리지만 분명하게 오늘보다 나은 내일의 로스트아크가 되도록 계속해서 처음에 마음을 잊지 않고 나아가려 합니다. 부족한 부분도 많지만 저희가 잘 할 수 있는 부분도 정말 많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로스트아크만이 할 수 있는 혹은 꼭 해야만 할 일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로스트아크의 장점을 계속 더 발전시키고 부족한 부분들을 겸허하게 바꾸어 나가면서 우리가 혹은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그 게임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변함없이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어쩌면 이 년간 과분한 사랑을 많이 받았습니다. 모든 것을 떠나서 로스트아크가 아직까지도 이런 따뜻한 체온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전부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저희가 이에 보답할 길은 이 사랑스러운 아크라시아라는 세계가 자랑스럽도록 만드는 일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많은 역경이 있겠지만 결국 포기하지 않고 꼭 그렇게 되도록 만들겠다고 약속드립니다. 이 년간 여러분들이 저희에게 보내주신 과분한 사랑에 대해 정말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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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사일 로스트아크를 사랑하고 사실은 뒤에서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해주시는 모든 동료분들을 대표해서 금강선 올림. 어, 추신으로 이 주년을 기념하여 공모전을 통해 우리가 함께 만든 의미가 있는 이 주년 아바타 선택 상자를 모든 유저 여러분들께 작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전달한다고요? 안 팔고? 돈 주고 안 팔고? 준다고 그냥? 로스트아크의 두 번째 생일인 십일월 칠일 당일부터는 이 주년 기념 머리띠와 벽지도 준비되어 있으며 그 외에 다양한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이 주년 페스티벌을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빛강선 이모티콘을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주년 페스티벌입니다. 매일 두 시간마다 대도시 항구에서 진행을 한다고 하네요. 이 주년 행복 주화를 획득할 수가 있고 교환을 할 수가 있는데 어떤 걸 교환할 수 있냐면은, 오! 와, 이거 그건데? 공모전 탈 것 중에 비눗방울 타는 거 있거든요. 그거를 돈 주고도 파는 게 아니라 와, 이벤트로 교환으로. 와, 이것도 뭐야? 목으로 탈도 있고 동물 탈, 이거 모자 쓴 거 같네 이거는. 야, 이 주년이라고 많이 챙겨주네. 와, 오늘 그냥 갓게임이 돼버렸네. 근데 의도도 확실하게 느껴져요. 어떤 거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만들어 주신 그런 아이디어, 그런 아바타들로 돈 좀만 주고 팔면은 너무 속이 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나눠드리겠습니다. 약간 이제 그런 짤이 떠오르네요. 어, 그 한때 커뮤니티에 올라오던 짤 중에 이렇게 퍼주면은 뭐가 남나요라는 짤에서 여러분들이 남습니다라는 짤을 본 것 같은데 약간 그런 짤이 좀 다시 한번 생각이 나는. 그 다음에 오늘 또 들어가시게 되면은 푹신푹신한 강아지 아바타 이거도 주죠. 야, 이거 진짜 아바타 우리, 아, 이거 어떻게 해야지? 아바타 입을 게 너무 많은데요, 여러분들. 주말이 즐겁다 hot weekend 해서 나랑 주말에 로아 할래? <laughs> 오씨. 자, 십일월 한 달간 주말마다 버닝 핫타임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십일월 칠일부터 어 뭐 또 핫타임 하면은 카던 이제 기운 회복 비약이죠. 저거를 또 이제 토 일, 토 일마다 패키징 키트까지 해가지고 주도록 하니까 우리가 또 주말에는 로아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 주년 리미티드 프로모션 십일만 원에 육천 크리스탈. 싼 거긴 할 거야. 네, 대체로 저런 건 싸고. 그래, 근데 뭐 이렇게 퍼주는데 저는 이런 크리스탈 패키지 파는 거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실링도지. <laughs> 어, 럭키박스가 실링도 있네요. 한정판으로 해가지고 카드팩을 파는 것도 있고, 뭐 배템 상자 이런 건 중요하지. 이거는 살만하네. 제가 딱 여러분들 살만한 거 추천드릴게요. 아, 날마다 파는 거구나. 하루에 이제 이 주년 전화제 해가지고 하나씩 파는 건데, 수요일, 어, 이것도 전체 카드팩이라서 랜덤성이 짙거든요. 그래서 저거는 뭐 굳이 안 사도 되는데, 그래도 카드팩을 모으시는 분들은 괜찮고, 보석은 안 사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랑, 저는 일단 전 저건 안 살 거고, 배템은 거의 무조건 사야 되고, 깃털도 무조건 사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주년 특별 상품이라고 해가지고 이백 크리스탈로, 아, 직관권이랑 호감도, 뭐 주화, 뭐 이런 거 팔고 있네요. 그러면은 그건 어딨어요, 여러분들? 아, 이거 좀 볼까? 자, 이제 메인 요리가 남았죠. 오, 뭐야, 버서커야? 소리 좀 줄여드릴게요. 이번에 공모전 대상 받은 아바타들입니다. 오, 왜 애니스도 이쁜데? 저게 아르데산이죠. 아, 이거는, 야, 근데 슈샤이어, 에, 뭐야 저거? 아니, 와, 너무 이쁘다 슈샤이어. 하나 키우고 싶을 정도네. 이건 혹시 암살잔이 너네? <laughs> 잠깐만요.
이거는 법사고. 어. 아, 근데 애니츠 빨, 야, 이번에 <laughs> 그냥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아르데가 드디어 잘 나왔나? 아, 근데 오늘이 진짜 신경 많이 썼네.
아르데타인 용병 차렸나?
고양이 아바타가 있었어요? 어머, 양바타가 나왔네. 자세히 보기가, 아! <gasps> 와, 고양이가 여섯 종류예요? 여섯 종류 중에 하나밖에 못 골라요? 어, 근데 너무 귀엽다. 아, 미치겠네. 이거 어떻게 골라요? 다 너무 귀여운데. 고, 검은색도 귀엽고, 치즈색도 너무 귀엽고, 하얀색도 너무 귀엽고. 와, 여섯 종류 중에 이거는 진짜 고르기 힘들겠다. 너무 고르기 힘들겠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남자 고양이도 보여드릴게요. 어, 남자 고양이도 너무 귀여워. 아니, 이거 좀 뭐, 더, 아니, 좀 뭐 팔면 안 되나, 이거? 이, 이, 여, 여섯 종류 중에 한 개밖에 못 고른다고요. 아, 너무, 차콜 너무 귀엽다. 저 새- 새까만 남자 고양이. 눈이 약간 이래, 이래가지고. 다들 모여봐, 루, 루페온의 시청자분들. 와, 이게 약간 이그렉시온 그런 것처럼 해가지고. 빨간색도 진짜 이쁜데? 근데 흰색을 많이 사셨네. <laughs> 다 모여봐, 다 모여봐, 모여봐. 디트 무기죠, 저 뒷모습이 지금. 어, 아우, 또 시청자분들. 와, 디트 불나는 거 뭐야, 무기에서. 와, 이번 H예요. 오. 자, 여러분, 성대링으로 긴말 주세요. 오, 뭐야, 이거. 각도가, 잠깐만. 오, 니나브 속옷 보인다. 잠시만. 잠시만요. 어, 성대링으로 긴말 주세요. 아니, 잠깐만, 왜 니나밖에 안 보이지? 잠시만요. 아니, 카메라가 이상한데? 뭐고, 이거. 야, 이번에 종류가 다양하네. 어, 우리 루페온의 아바타 입으신 분들 성대링으로 긴말 주세요.
성대님 검거.
아유, 후원 감사합니다. 오, 야, 몸에 타, 문신 봐. 오이, 깜짝아. 야, 옆에도 아르데 한 분 더 계시고, 흰색 옷이죠. 약간 이번에 전체적으로 보면은 몸매가 잘 빠졌다, 확실히. 오. 옆에 슈샤이부터 해가지고. 자, 여러분 이벤트 보시면은 내가 이벤트가 너무 많아가지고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왼쪽 상단에 이 노란 버튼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다 인게임 안에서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첫 번째 두근두근 추억의 뽑기판, 여기서도 전 아까 받아놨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그 하루에 접속하면은 한 개 주고, 한 시간 달성하면 한 개 주고, 어비스 던전 하면은 한 개 주는데, 그래가지고 뽑기로 해서 무조건 당첨입니다. 이거는 이것도 꼭 받으시고, 저거 다음에는 외형 변경권 주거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 저기 뭐야 이 주년 기념 포인트가 아까 그거죠. 저희가 지금 하는 협동 퀘스트, 요게 이 이 주년 기념 포인트고, 그 다음에 어 일단 이거 뭐 할게요. 뭐 하는 거지? 머, 머리 머리 왜 물건 찾아오래? 물건? 나랑 똑같은 거 찾아오는 건가? 아, 아니, 아니, 내가 지금 머리 위에 선물 꾸러미 있으니까 선물 꾸러미 찾아가는 거네. 삼 포인트 획득. Good.